축제 차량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로등을 크게 돌아서 백회 특집 그 주인공 아, 앞에서 내려 어! 자, 놀토의 빅데이터가 선정한 최다 언급량의 주인공, 놀토가 나온 예능의 신흥 강자 똥꼬집의 아이콘 라비가 등장을 합니다.
진짜 니가야. 니가 니가지 않아요?
질린다 진짜.
한 번만.
말 좀 그만해. 두통 유발자가 왔네 이게.
어? 고정 멤버 혜리 씨를 미리 만나서 긴급 회의를 했다라는 것도 제가 미리 들었습니다. 어떤 얘기를 나누셨습니까?
이제 촬영을 하면서 라인을 타야겠다.
음. 아, 헤라인으로 가겠다.
네, 살짝 그런 느낌으로 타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라비 씨가 오늘 레드카펫 때 이것만큼은 꼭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해요. 어떤 건가요?
네, 라비가 첫 번째 정규 앨범 엘도라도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곳에서 단독 뮤비 촬영을 한번 시행을 한번 해보죠.
네, 와우.
요 뒤는 레드카펫 공식 자리니까 저쪽에 예, 철벽 앞에서 음악은 없습니다. 음악은 없는데 그냥 느낌 있게 느낌 있게 약간 엘에이 느낌으로 갈게요. 레디 액션! 지금 음악이 나가고 있다고 본인은 생각을 하고 예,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그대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비입니다.